부작용, 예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테스트 작업 요청. 작은 부위에 테스트 작업을 요청해보세요. 그리고 1, 2주가 지나서 확인하는 겁니다. 사진에서 보는 것과 같이 점의 형태가 잘 남아있다면 그곳은 안전하게 두피 문신을 받을 수 있는 곳입니다. 이 작업만 거쳐도 여러분들의 두피 문신은 90% 이상은 성공하는 겁니다. 자, 다음은 가격입니다. 간단하게 사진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남성 헤어라인 평균 60에서 100만원, 여성 헤어라인 평균 60에서 80만원, 남성 정수리 작은 범위는 80에서 100만원, 중간 범위는 100만원에서 150만원, 넓은 범위는 150에서 250만원, 여자 정수리입니다. 작은 범위는 평균 80에서 100만원, 중간 범위는 100만원에서 150만원, 넓은 범위는 150에서 250만원, 삭발 작업은 평균 400에서 600만원 정도 예상하시면 됩니다.
유지기간입니다. 두피 문신의 발색은 영구적으로 유지되지 않습니다. 헤어라인은 평균 2년에서 3년, 정수리는 평균 3년에서 5년, 삭발은 평균 5년 정도 발색이 유지되며 리터치를 받으신다면 처음과 같은 발색이 재현됩니다.